안녕하세요. 23년도 성탄의 따뜻함에 둘러싸여 말씀을 선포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우리는 선지자 이사야가 수세기 전에 전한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어둠과 절망 속에서도 이사야는 희망의 메시지, 즉 어둠 속에서 걷고 있는 백성들에게 비춰질 큰 빛에 대한 약속을 선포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사야 예언의 시대를 초월한 지혜에 빠져 우리 삶에서 특히 신성한 빛과 무한한 사랑이 있는 이 계절에 그 예언의 더 깊은 의미를 파악하려고 노력합시다. 이사야 9장 1절로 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를 누릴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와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라. 아멘. 복된 성탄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가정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위대한 왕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신다면 우리의 삶은 상상할 수 없이 달라지게 됩니다. 첫째, 마음의 고통과 흑암이 사라집니다. 1절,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아멘. 이 말씀처럼 당시 이스라엘은 정치적, 종교적 여러 면에서 흑암 가운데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 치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팍스 로마라 해서 기원전 1세기 말에 아우구스투스가 내란을 수습하고 제정을 수립한 때입니다. 약 200년간 지속된 로마의 평화를 말합니다. 이때의 로마는 이 민족의 침입도 없고 국내의 치안도 확립되어 평화로운 로마의 황금시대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로마의 평화는 상대적으로 유대에 있어서는 절망이었습니다. 원수의 나라가 창성을 계속해 나가니 절망이었습니다. 모든 귀한 것은 로마에 빼앗기고 그 지배를 받는 삶은 고달프기만 했습니다. 더구나 로마는 황제 숭배를 강요하고 종교를 박해했습니다. 그렇다고 유대인들이 정신 차려 하나님을 섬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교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할 뿐 아니라 외식하여 타락했습니다. 겉 모양은 있었지만 신앙이 없었습니다. 정치는 어려워도 신앙인이 깨어 있다면 희망이 있지만 그마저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리 봐도 절망, 저리 봐도 절망, 소망이란 조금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배경 가운데 오신 것은 그러한 여러 문제뿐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오셔서 다스려 주시면 그 어둠은 사라진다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 주님의 빛은 죽은 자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먼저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의 온기가 비춰질 때 천지와 만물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로 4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습니다. 이처럼 주님이 다스리시면 고통과 흑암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 주님이 다스리시면 멸시와 천대가 사라집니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기 스불론과 납달리는 이스라엘 북부 지방을 말합니다. 그리고 해변길과 갈릴리는 갈릴리 바다 해변 지역과 갈릴리를 가리키는데 주로 이방인들이 사는 집단 거주지였습니다. 열왕기상하 15장 29절 그 지역은 앗수르에 당하고 바벨론에 당하여 사람들은 이방으로 옮겨지고 대신 이방인들이 와서 살게 되어 혼혈 지역이 되고 맙니다. 그뿐 아니라 종교도 혼합되어 사마리아 종교라는 사이비 종교가 됩니다. 여기에 대해 열왕기상하 17장 33절로 34절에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했습니다. 거기다 기원전 63년 사마리아는 로마에 의해 사마리아와 병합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갈릴리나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대하지 않았고 멸시받은 지역이었습니다. 니고데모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한 것도 이런 역사적 배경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지역도 미워하지 않으시고 메시아 사역의 주 무대가 되게 하셨고 예수님의 제2의 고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12절로 16절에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쳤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그래서 시편 113편 1절로 9절은 찬양합니다. 멸시와 천대가 사라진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주님이 다스리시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십니다. 3절로 4절 말씀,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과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여기 주님의 나라의 즐거움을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을 비유합니다. 그런데 왜 미디안의 날에 비유할까요? 기드온 군대가 미디안 13만 5천의 군대를 무찌를 때에 그 전리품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미디안 군대는 자기 가족과 짐승까지 다 끌고 와서 전쟁하기 때문에 당할 때는 곡식한데 풀 한 포기까지도 빼앗기지만 반대로 그들을 이길 때 전리품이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즐거움을 다윗은 시편 4편 7절로 8절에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베드로전서 1장 8절로 9절은 말씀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끝나는 줄 아는데 구원의 서정에서 보면 한 시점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구원받았으나 더욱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의 즐거움으로 가득 차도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 안에서 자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주신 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주님의 성탄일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이고 또 중요한 것은 그 사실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며 이 성탄의 역사가 오늘을 사는 우리들이 마음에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진정한 리더로 임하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더욱 경외하고 사랑함으로 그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고통과 흑암, 멸시와 천대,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는 아버지의 자녀들에게 복 주시옵소서. 아멘.